이상하네, 이상하네.
땅이 이상하네 이게.
땅이, 땅이 이상해요.
살 때마다 십오만 원이래 자꾸.
어휴, 어휴, 땅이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이게. 땅이 왜 이래 빨간색이 많냐.
아, 아, 또 몇 개를 산 거야 오늘만?
어디야?
어허.
좀 보자.
오케이.
나 위에서 봐야겠어.
거기, 거기요. 어, 됐어. 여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 내 생각에.
지금 빅민, 빅민 오빠 있는데?
잠깐만, 여기 남추, 남추 초대해볼게.
아,
자, 남추한테 이 기쁜 소식을 알려야겠다.
음.
남추야! 남추 전화! 남추 통화! 남추 통화! 빨리!
아, 위가 어둡다.
빨리 빨리! 여기가 좋은 것 같아. 아, 요렇게 막을 수 있잖아.
아, 우리 봐, 막힌 거 봐. 난리 났네.
그래.
여보세요?
어, 남추야, 내가 여기 그린벨트 여기 바꿨어. 잘했지?
어, 고마워.
여기 이제 금팀 막혔어. 너네 여기 안정적으로 나중에 또 사, 알았지?
오케이, 고마워요.
오늘 이기면? 야, 그리고 오늘 진짜 그거 뭐야, 미니게임 할 때 그거 해야 된다.
네네.
우리 그린벨트 너네한테 쓴 거야. 그래서 일부러 너네 막힐까봐.
예, 예, 감, 감, 고마워요.
어.
예.
아, 이 땅 지우기 이런 거 없나?
미니게임은 우리 셋이.
어, 미니게임 때 우리끼리는 우리 서로 아이디 알아야 된다?
오케이, 오케이.
어. 일, 너네, 너네 팀 누구누구야? 한번 말해줘. 우리 팀 다 있으니까.
티, 티로님, 티로님하고 티팽님,
어, 티로님이랑. 그 서, 티로, 아! 아!
어, 어.
잠깐만!
그리고,
야, 남추야, 너 달려!
일단 가, 일단 가요.
여보세요?
일단 가요.
일단 가요. 잠깐, 남자
야!
일단 가요. 일단 가요.
일단 달려.
마이너스 삼십삼.
뭐요? 뭘 달려요?
마이너스 삼십삼.
<laughs>
저거 저거 저거.
안 가요?
나,
저거, 저거.
마이, 아, 그래?
나 저거 안 가도 돼.
왜?
아니.
마이너스 삼십삼.
왜지?
아무튼 히팽님,
어.
마이너스 삼십삼, 마이너스.
티로님, 태, 태훈님, 서턴님, 나.
어, 히팽 티로. 오케이. 오케이. 너네는 공격 안 할게.
아, 얘네 또 달린다.
오케이, 오케이. 저 끊을게요.
어?
어, 빨리. 에버, 에버 또 달리는 거 봐.
마이너스 삼십삼. 한 명이 계속 불러줘야 돼.
마이너스 삼십삼, 마이너스 백구십이.
오케이. 백구십이면 이쪽이네. 별로 안 멀다, 이거.
마이너스 삼십삼이 더럽게 뭔데?
아, 아니야, 사백 정도만 가면 돼. 아, 안 돼.
우리 땅 다 산 거예요, 도티님?
어, 다 샀어. 마이너스 삼십삼.
어, 뭐야, 안 돼.
아!
어, 아이, 아.
하, 아이템!
어. 괜찮아요. 그 행운곡은 그 포노님한테
어.
난,
드렸어요.
아, 그래?
저한테 있어요.
다른 거 뭐 있었지?
다른 거 뭐 갑바나 그런 것들.
아, 오케이, 그럼 괜찮아.
아, 에버, 아.
아!
아, 진짜 에버.
야!
Z 몇, Z 몇?
백구십이, 마이너스 백구십이.
아, 퍼, 아, 펄러터님이 드셨, 아닌가?
마이너스 삼십삼, 마이너스 백구십이.
백구십이, 백구십이, 백구십, 거의 다.
백구십이? 이쪽이다. 거의 다 왔다고?
어, 저기 있다.
짱 빠르다.
어.
오 분, 오 분 만에 이거 찾아야 돼, 이거를.
어, 슈라도 뛴다.
짱 빠르다, 짱 빠르다.
어.
아, 나도 일단 달릴게.
구십이,
슈라가 칠, 슈라가 때린다!
어, 살았다.
오케이. 마이너스 삼십삼, 백구십이 이쪽. 아, 정글 지형을 지나가야 되네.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십삼, 마이너스 백구십이.
마이너스 삼십삼.
엑스엑스엑스.
마이너스 삼십삼.
마이너스 삼십삼.
아, 너무 멀다, 이거.
정글에서 엔더진,
이 오 분 안에 가야 돼.
나 X 마이너스 백구십까지 왔어.
엔더진도 써야 되겠다, 정글에서.
오케이. 마이너스 삼십삼, 마이너스 백구십이.
오케이. 달린다. 마이너스 삼십삼.
아,
나도 다 와가.
여기, hen태 있다, hen태.
아, 진짜?
어.
아예, 시즌킴, 시즌킴.
안 돼!
빨리, 빨리.
제발.
안 돼, 안 돼! 아, 여기 왜 이렇게 정글이야? 미치겠네?
마이너스 삼십삼. 마이너스 백구십이.
야!
이쪽이다.
야, 오케이. 어. 어디야, 어디야?
이 사막, 사막인데?
나 정글인데?
어?
X, 뭐야? 맞잖아. 마이너스 삼십삼, 백구십이. 어, 아, 나, 나, 나 아직 Z를 안 갔어.
달려, 달려.
X만 일단 맞췄어.
사막, 사막.
어, 사막이야.
삼십사.
어! 아, 자, 간다, 자, 간다.
아, 제발 꽝.
안 돼, 안 돼!
어, 에버!
안 돼!
저쪽 팀 저기 다 갔어.
안 돼, 안 돼!
아.
자, 다 달렸나 보다. 사막이네.
나 다, 다 갔는데?
아, 진짜?
여긴데?
빨리 밟아!
Y, Y, Y.
Y?
와이 몇이야?
Y 칠십오!
마이너스 삼십삼. 딱 맞춰.
삼십삼, 그 다음 백사십오. 이쪽이네요. 저 있다. 누 사람 보인다.
백구십이. 마이너스 삼십삼, 백구십.
저 잠들 보인다.
여기, 여기. 올라간다.
칠십오야, 칠십오.
여긴데? 마이너스 삼십삼, 백구십이.
아, 백칠십이잖아, 여기.
백구십이?
여긴데?
여긴데?
요, 요쯤인데?
백구십이는 여기야. 마이너스 삼십삼이면 이쪽이다. 이쪽, 이쪽 어디야?
어.
요, 여기다.
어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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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여기? 파봐. 파봐, 파봐.
어.
어, 저기 보인다.
마이너스 삼십삼, 백구십이. 여기야, 여기. 여긴데? 칠십오. 내 일로 내, 일로 내려가면 돼.
파파파.
마이너스 삼십삼.
칠십오.
아, 나 곡괭이가 없어.
괜찮아.
저, 저 곡괭이 있어요.
사 그냥 끊어. 여기 있다.
곡괭이, 곡괭이 있어.
어떻게 됐어?
어, 꽝이야.
나 왼쪽, 나 왼쪽.
어떻게 됐? 꽝이야?
오케이, 상대방 위치 변경 이권.
오케이, nice!
어.
Nice.
와!
상대 땅 위치 변경 이용권 이 대용.
Nice, nice.
Nice!
아.
아, 됐어. 그거 미니게임하고 쓰자. 우리가 땅 먹으면.
그래.
그럼 뚫을 수 있어, 뚫을 수 있어.
와.
어, 나이스!
대박.
와, 포노짱! 야, 포노 캐리했다, 진짜.
나이스.
진짜 하드 캐리다, 하드 캐리. 대박!
와.
와, 하드 캐리했다.
아.
하드 캐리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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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 아, 아.
그거 킵해놔, 킵해놔.
왜?
잠깐만, 이상한데?
왜?
뭐요?
저 빅민! 빅민!
예예, 예예.
우리 땅 샀는데 왜 여기 금팀이 사? 우리 땅을? 우리가 먼저 산 땅을? 지금 설치했는데?
여기 어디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 지금 이거 잘못하고 있잖아요.
아, 거기 말씀하시는 겁니까?
어.
저거 쿠폰 쓴 거 아니야?
설마.
그렇습니다. 금팀이 아이템을 썼습니다.
아.
아.
상대팀 땅을,
어.
변경?
아니, 아니, 인접한, 인접한 상대팀의 땅을 자기 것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와.
아니, 저 팀은 왜 저렇게.
이 금팀이 자기 걸로 뺏어간 겁니다.
아, 진짜 금팀.
아, 이거 어떡하지?
아, 진짜 금팀.
근데 이거, 아, 뭐, 아, 아까 그걸 먹었어야 돼. 아.
그니까, 아.
넷, 다여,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하나.
아, 진짜. 금팀은 진짜 때리고 싶다.
아, 여기만 뚫렸어도 여기 이렇게 바꾸고 일로 이렇게 쭉 나가면 되는데 이쪽이라도 살 수 있는데. 아, 이거 진짜 어, 뭔가 자꾸 이렇게 억물렸다.
아깝다.
일단은 뭐 미, 미니게임 잘하자.
아, 우리가 먹은 게, 아.
어, 아, 아, 회의장,
그래, 아,
네.
회의장 이미 와있어. 든 것도 없고.
<clears throat>
정비
아직
어차피 아이템 필요,
시간인데?
포기하긴 일러.
아이템 필요 없잖아.
벌써 가야 돼요? 정비 시간인데?
그래 그래.
좀만 더 캐다 가면
일단
어, 좀 더, 더, 더 캐나요.
안 될까요?
으, 포기하긴 일러.
인벤 비우라니까.
인벤? 뭐 이거 모래 있는데 모래 뭐 버리죠 뭐.
포기하긴 일르다. 으.
그래, 그래도 마지막 거 먹은 게 어디야.
이길 수 있어요.
그래, 뭐 상대팀 지우거나 뭐 이런 거 나올지도 몰라. 자, 이제 준비 시간도 다 정비 시간 끝났고요. 이제 미니게임만 잘하면 됩니다.
파이팅.
저기 땅 또 샀나? 아니구나.
도티님 이거 그 땅 바꾸는 게 멀리 떨어져 있어도 바꿔져요?
어. 어어.
어, 그러면
아, 땅을 바꾸는 게 아니라 상대팀 위치를 바꾸는 거야. 우리 팀, 우리 땅이랑 바꾸는 게 아니라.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아, 아, 여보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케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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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들 열심히 하셨나?
예, 예. 아, 예, 예, 예.
예, 예.
어, 그래요.
당연하죠.
아니, 금팀은 돈을 어떻게 많이 벌어요?
<laughs>
햄 맛있다.
클라스, 클라스.
어?
맛있다.
클라.
아니, 클래스가 아니라 어떻게 벌어요?
아니, 무슨.
좀 알려줘요.
내가, 내가 그냥 상점에 갔다가 집에 갔는데 십만 원을 들고 오더래, 팀원분들이.
끝나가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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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이게
그렇게 몇 번 반복하니까.
그건 우리도 마찬가지인데 그쪽이 자꾸 땅 가격을 올리니까 빡치네요.
아.
<laughs> 자꾸 땅 아니, 십만 원 들고 가서
아니, 뭐 땅 가격 올리는 건 괜찮아요. 어.
아이고, 이거 뭐 땅이 이상하네 이게 다가. 뭐
진짜
그니까
왜 이래?
빡치네요.
이상하네, 이상하네.
이 땅이 이상하네 이게.
땅이, 땅이 이상해요.
아, 살 때마다 십오만 원이래 자꾸.
어휴, 어휴, 땅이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이게 땅이 왜 이래 빨간색이 많냐?
아, 아, 또 몇 개를 산 거야 오늘만? 아, 이상한데 이거 진짜?
그리고 어? 사놨더니 사놨더니 뺏어가고. 아, 진짜 빡.
<laughs> 아니, 먹음직스러운 땅이 하나 있더라고.
아, 시끄러워.
먹은 집스러워.
자, 오늘 미니게임 룰 설명해주세요, 빅민님.
비크민?
예예, 이제 이번 미니게임 자세한 세부 설명 드리겠습니다.
네.
예, 아까 말했던 것처럼 술래잡기고요.
네.
술래는 각 팀의 팀장분들이 합니다. 이 술래들은 이제 게임 시작과 동시에 한 십 분 정도 각 방에 들어가 있고요.
네.
그 방에 들어가 있는 동안 술래가 아닌 팀원들이 이제 막 도망다니면서 숨기를 시작하는데 숨으면서 아이템 파밍이 가능합니다.
네.
아, 아.
음. 그, 그 도망가는 사람들끼리는 막 못 죽이죠?
아이템 파밍은 예, 그 도망가는 사람끼리 절대로 피브이피 금지입니다.
오케이.
아, 근데 그 있잖아요.
예.
만약 들켰는데 도망가도 돼요?
예, 도망가도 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숨바꼭질 겸 술래잡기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여우무비는 금지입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그렇게 하죠.
예,
음, 오케이.
어.
여무는 금지고 아이템 파밍은 파밍할 수 있는 아이템들은 물약이랑 그리고 배고픔이 달아요.
네.
배고픔이 달지 않게 하는 음식들이 상자에 있을 거예요.
어, 네네.
아하.
예, 그것들을 파밍하시면 되고요.
예.
됐고요.
예.
네.
그리고
예.
어, 뭐더라?
그리고요.
<laughs> 뭐더라?
아, 아, 그거 그거 중요한 거 깜빡했네.
네.
뭐요, 뭐요?
그 아까 아이 그 뭐지? 포상을 땅이라고 했잖아요.
네. 네.
네.
일 등 세 개, 이 등 두 개, 삼 등 한 개라고 했던 거는 그 땅을 주, 어, 땅을 얻으셔도 되고요.
네. 네.
어.
어.
땅을 지워도 됩니다.
와, 뭐야?
진짜요?
어.
와,
그, 오.
오호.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를 들어 일 등을 하셨으면은 상대 땅 두 개를 지우고 내 거 하나를 얻으셔도 되고요.
네.
다 지우는 데 써도 되고 다 얻는 데 써도 됩니다.
어. 어.
이건 개인의 재량이고요.
오케이.
오케이.
이제 각자 팀 팀방으로 돌아가셔서 룰 설명해 주시고 이제 게임으로 이동하신 다음에 이제 술래분들만 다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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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네.
예.
아, 이거 빨리 딴 그거도 하고, 그 팀장도 하고 얘기 좀 해야 되는데.
어. 어. 그 딴 팀장들하고, 아, 일단 여기다 초대해볼까? 여기다 초대해봐.
어, 여기 여기다 초대.
어, 여기다 초대해봐.
비콘.
비콘 남추.
남추 남추.
어. 아, 이거 우리가 이기는 게 문제가 아니다. 야, 금팀만 못 이기게 하자.
연합해서 금팀만 디, 지워요 그냥.
같이
여보세요.
여보세요.
야, 야 비콘아.
비콘아.
이거 해가지고 무조건 금팀 다 지우자.
야, 우리 그냥 우리가 우리 무조건 연합해가지고 금팀부터 일단은 싹 잡고 술래들. 어?
어때?
어, 어.
나 우리 진짜 우리 이기면 무조건 금팀 지울게.
오케이, 오케이,
나 우리 우승 안 해도 돼. 우리 금팀 이기는 것만 막자.
맞아.
나 너무 열받아서 안 되겠어.
이기는 것만 막자 진짜.
야, 너, 나 우리가 철팀 밀어줄게.
오케이, 오케이.
철팀 우승하게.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진짜.
오케이, 오케이.
우리 이렇게 너무 열받아서 우리 다 막아놨다니까 우리를?
진짜 우리 땅 다 뺏어갔어.
어, 다 뺏어가고?
음.
어, 일단은 우리가 서로 연합을 한 다음에 남추야 있니?
아니 없어.
아, 남추 없네.
안 들어.
남추야, 남추야.
오셨는데?
남추야.
남추야.
오셨다, 오셨다.
어, 어, 어,
다시 가셨어.
여보세요?
남추야.
남추야, 남추야.
어, 어, 어.
어, 일단은 우리, 우리 여기 비콘이도 있어.
예.
너무 금팀이 압도적이야. 우리 힘을 모아야 돼.
모아야 돼.
어, 일단은 우리끼리는 치지 말고 내가 금팀 사람들 불러줄게. 단풍, 슈라, 태경, 에버, 계절이야. 알겠지?
오케이, 오케이.
저 유저들 제외하고는 아무도 공격하지 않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저 사람들 다 잡고 그 다음에 우리끼리 싸우자. 그리고 우리는 누가 일
오케이.
그리고 일, 이, 삼 등 하면
등을 하건 나 우리는 우리가 일 등을 해도 금팀 세 개를 지울게. 우리 땅 안 먹고.
어, 우리 금팀 세 개 지울 거야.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우리가 일, 이, 삼 등 해서 여섯 개 지우면은 그래도 금팀 일 등이야.
그래. 여, 여섯 개를 지워도 금팀 일 등이야.
어, 그니까 우리 연합해야 돼 지금.
일단 알겠고 그 뭐야 우리 팀끼리 통화 좀 할게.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바이.
바이.
근데 저쪽 팀들 다 어디 간 거지?
세 명이 아예 말을 입을 맞춰놨어.
네.
그래서 아, 아마 만약에 혹시라도 철이나 에메랄드가 우리 팀을 죽이면 바로 말해줘.
네.
일단 잡지 않는 게 전략이야.
술래는 <clears throat> 팀원분들이랑 아이엠이랑 통화 금지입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어, 그러면 마크 채팅으로.
따로 따로 통화방 파드릴게요.
마크 채팅으로 어, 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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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유유하면 죽 그 사람들한테 에메랄드나 철한테 죽었단 소리야.
마크 채팅.
네.
마크 채팅 금지시켜야겠다.
<laughs>
만약에 우리 그렇게 하자. 다이아 팀이 죽, 아 다이아 팀이래.
다이아팀이 다이아팀이 죽이면 디귿.
디귿
디귿.
에메랄드가 죽이면 이응. 철이 죽이면 치읓.
알겠지? 아 이거 너무 어려운 것 같아. 그냥 일, 이, 삼 할래? 일, 이, 삼?
아니 그러니까요.
아, 이거.
철이 철이 죽이면
모두 안 된대? 아 잠깐만, 모두 안 된대. 그럼 내가 또 편법 알려줄게. 그 뭐야, 다이아가 죽 다이아가 죽였다 하면 한 번 한 번 나갔다 오고, 철이 죽였다 하면 두 번 나갔다 오고, 에메랄드가 죽었다면 세 번 나갔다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지.
이게 어,
아이엠을 적어놔. 이거.
아, 뭐, 철 철이 한 번이에요.
이거는- 철이 두 번. 다이아, 철, 에메랄드 순.
아, 두 번.
다이아, 철.
아, 철, 철 다이아 에메랄드 순하죠. 글자 순으로.
그래, 철, 다이아, 에메랄드 순.
철 다이아.
철 한 번, 다이아 두 번, 에메랄드 세 번.
에메랄드.
글자 많은 순으로.
아 다시 뭐, 다시 말해봐.
글자 적은 순으로.
뭐?
철 다이아 에메랄드.
철 한 번, 데, 에메랄 다이아 두 번, 에메랄드 세 번.
철 한 두 번. 다이아
글자 글자 수만큼. 아 글자 수대로.
어, 글자 순서대로 한 번씩, 두 번, 세 번. 오케이?
<laughs> 아 우리 편법 봐.
이게 운영자가 막는다고 되는 게 아니야.
머리가
이 의사소통 방법은.
스카이프 채팅으로도 줄 수 있잖아요.
예, 아니 그니까 아이엠 금지래.
아, 우리- 우리 머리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아이엠 금지.
아이엠 금지래.
알겠지?
우리 머리 너무 좋다.
아 뭐가
운영자님이
그러면 운영자님 그러면 술래는 술래방 갖고 가 있고 그 그런 거.
어. 우린 아예 스카이프를 못 봐.
네, 그렇게 해야 돼요.
스카이프를 그럼 우리 네 명, 아 우리 세 명은 세 명끼리 그거 통화방에
네.
네 명이야, 네 명.
여기 여기 안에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어, 그 안에서 음.
네 명이야.
근데 저희만 안 간 것 같은데.
저희는 왜 이동 안
일군끼리는 통화 가능하고요. 팀원분 그 팀장 녹화하시는 분들은 통화방 다시 파드릴 거예요.
저희는 왜 티피 안 해줘요?
나
미니 아니, 미니.
오케이.
마이.
여기 여기.
미니?
미니인 줄 알았어. 나도.
<laughs> 나는 순간 순간
어? 이것은
어?
어?
이?
잠깐만, 나금시티야.
어 뭐야?
어, 나금시티.
나금시티다.
와.
<laughs>
어?
야.
도티님 여기 그 일단 여기 팀 팀 여기 들어가는.
아 모두 안 된대.
아
어디 여기 여기?
헤어졌다 와야 되네.
제가 죽었다는 소식을 들으시겠네요, 빨리.
아니 감옥 아닌가? 감옥 가, 감옥인가?
어, 감옥인가?
감옥이네.
감옥인가?
저기 꺼내주세요. 어, 예, 예, 이거 파, 슈퍼 점프하면 올라가 안 되네. 아, 그래 고마워.
<laughs> 진짜 멍청. 아니 딱 봐도 감옥이.
팀원용 한 사람당
나는 나는 들어가야 되는 게 맞네.
그러네.
진짜 팀장은
팀원당 반색 가져가라는데.
뭐?
이거 도망갈 때 쓰라는 것 같은데.
어, 오케이.
여기 저희 팀 앞에 이거.
아 오케이. 도티님 그냥 거기 고립.
어, 일단은 나 여기 있어야겠네.
안녕. 이따 봐.
아, 안녕.
텐트라 이거.
잘해.
안녕.
잘해야 돼.
어.
아,
아, 이거 진짜 잘 잡아야 되는데.
아.
금팀 잡아야 되는데.
아니 근데 진짜 페어플레이를 해야 되는 게 너무 압도적이야 금팀이.
어. 응.
스물 스물세 개인가 두 개 있던데 땅이.
그러니까 여섯 개 지워야 돼.
여섯 개.
여섯 개 지워도 일 등이야.
그러니까.
가운데 그거 끊어버려야 돼.
그러니까 끊어버려.
아, 맞아. 영웅이 안 되지.
그 미니게임 혜택이 여기 포션이 있다고 했잖아요.
네. 네.
그 포션 종류별로 한 개씩 다 드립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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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원 전체 다한테요?
팀원에게 팀원이 갖고 계셔도 되고 술래가 갖고 있어도 됩니다.
전체 다
한 명만 한 명만 주는 거예요?
그 알아서 배분하시면 돼요.
아.
나 일단 통화방 와서 절로 간다.
오케이.
네.
가요.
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네, 여보세요.
Hi.
예, 예.
어, 안녕.
Hi hi.
어, 반가워.
상자 뭐지?
아, 자꾸 내 문 열지 마.
됐다, 왔습니다.
그러네. 어, 찬이 왔네.
녹화를 찬이 가잖아.
오케이.
네.
어, 찬이 안녕.
안녕하세요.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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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 나, 남자 안녕.
반가 반가.
예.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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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
안녕.
어, 다 거기 뭐 하고 있나?
어, 깜짝이야.
잘 어울리는구만, 갇혀 있는 다.
체념했어. 나 그냥 여기서 안 나오려고. 어, 여기 편하네.
아유, 블랙도브 안녕.
아, 안녕하세요.
어, 반가 반가.
Hi hi.
아, 우리 귀여운 남춘 어디나 안 보이네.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남춘 안녕.
안녕.
어, 대각선에 나, 내가 있어.
보여.
어, 그래 그래. 어, 거거거다야.
그거?
어, 오, 이제 십 분,
어, 뭐야? 아, 우리 우리
아, 우리 아, 저쪽 숨어야지.
쟤네 십 분 동안 숨는 거잖아. 어.
십 분 동안 있어야 돼?
여기 있어야 돼요?
뭐야, 좌표 공개돼?
좌표야?
오호.
뭐야, 좌표도 공개.
오, 좌표?
좌표 공개돼?
오.
이야.
그럼 나는 내가 슈라를 쫓을게.
그래? 음.
어, 찬이는 누구 쫓을 예정이야?
나 그냥 보이는 사람?
어.
나도 그냥 보이는 사람부터 잡아야겠다.
어, 남춘은?
나 보이는 사람.
어, 그래.
음.
서로 겹치면 안 되니까 나는 슈라를 쫓을게.
재밌겠네.
재밌겠네.
음.
아, 이거 나큼시티니까 대충 지형은 아, 익숙한데?
아, 그치.
그러니까.
아, 나큼시티구나. 몰랐네.
그러니까. 그래서 나는 일단 슈라를 쫓을게. 어, 다들 알겠지?
예.
어, 그래.
예, 예,
아, 단, 단풍이도 있고, 어, 또 뭐 계절도 있고. <laughs> 에버 에버도 있어. 어.
아.
아니 그렇다고.
아니 뭐.
어, 안녕.
포노 펜텔.
어, 그냥 그렇 그렇다고. 아, 너무 그냥 뭐 마음 쓰지 마. 그래, 그냥 그래.
아, 떨리는구만.
여기 여기.
그러면 좌표는 오 분 동안만 공개되는 거야?
거의 있자. 아! 도티님 이 상자 드세요. 뭐 무슨 상자? 아, 아 이거?
쓸데없는데?
뭐야 이거? 어? 뭐야 왜 줘?
어, 이거? 그런- 그런 게 있어.
나 배고픔 따랐어. 배고픔.
왜?
뭔데?
거의 있죠.
왜, 왜 다이아 팀만 포션 줘?
그런 게 있다고.
다이아 팀만 먹어야 합니다.
아, 뭐, 뭐 그거 쓴 거 아니야?
아, 아까.
아까 그거 그거 아니야?
아, 이거를 왜 보이게 주나요?
아.
어? 저 운영자님. 왜 이거 의미가 없지 않나요? 어?
어.
이거를 왜 보이게 주나요?
<laughs>
어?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어, 우리 모른 척 할 테니까 거기 포션 하나만 주든가.
어? 어, 어떤 거? 아니 아니.
아무거나 아무거나. 모른 척 할게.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야.
못 들은 척 할게. 못 들은 척.
어, 아니 아니야.
자, 검들 받아가세요.
어, 어휴.
예.
어이구, 뭐 이런 것들이 이렇게 많아?
배고픈데 김치 하나만 주시면 안 돼요?
어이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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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아니네 이거.
거기 아마 구속, 신속, 힘 그런 거 있을 거야.
오.
죽여볼까? 뭐 나오나?
<laughs>
인벤 세이브 됩니다.
십 초 지속.
인벤 세이브 됩니다. 죽일 생각 하지 마세요.
아, 예, 예.
술래끼리 때리시면 안 돼요. 혹시나 해서 말합니다.
아, 예, 예. 아, 예.
내가 내가 그거 말 안 했으면 어쩔 뻔했어.
아, 진짜. <laughs>
어, 나 배가 너무 고파요.
술래가 배고프면 어떡해?
그니까 나 죽을 것 같은데?
배고픔이 미리 달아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술래 뭐 처음에 먹을 거 지금 몇 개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 그래?
음식 파밍할 수 있습니다.
술래
어, 음식 파밍하세요.
파밍해야 돼요?
아, 이거 뛰고 점프맵 하고 있으면 안 됐네 이거. 어?
아, 그러네.
그래, 이게 가만히 있어야 되네 이게.
난 배고픔이 안 달았어 근데.
어, 나도 안 달았어.
나 달았어.
나 그냥 있어야겠다 일단. 어휴.
나 지금 떠, 떨리고 있어 허기가.
다행이다. <laughs> 아, 나 진짜 가만히 있자 우리. 야, 이거 허리를 굽히는 것도 에너지 소모가 있어. 그래, 그리고
아,
가만히 있어요.
딱 가만히 있는 거지. 안녕.
안녕.
어. 자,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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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지 마.
때리면 배고픔 다나?
어, 달지 당연히 달지.
두 칸, 두 칸
달아, 달아.
많이 달지, 많이 달지.
반이나 달았어. 어.
어, 열렸다.
열렸다.
어, 뭐야?
뭐야, 대, 뭐야 이거 시작이야?
그러면
어,
어, 시, 열렸으니까. 어, 뭐, 어!
뭐, 뭔데?
포노, 포노.
아니, 아니.
뭐야, 상, 어, 상자다. 아, 뭐야, 상자 털렸어.
아무것도 없어?
포노, 포노. 저 왜?
영어 무빙 안 된다. 영어 무빙 안 된다.
아니, 아니, 예.
아, 맞아, 안 되는구나.
어.
음,
서포터 가입 고마워요. 찾아, 찾아.
감자다, 감자.
잡아, 잡아.
아, 찾아야 돼.
음.
어디 숨었을까? 건물 아, 높은 데 있을까?
뭐야, 저분 히핑님.
왜?
어? 자연사 있잖아.
어? 자연사 했어.
에?
아!
누구 팀이야?
자연, 자연사는 뭐 어떻게 되는겨?
자연사 죽은 거지 뭐.
아, 그래?
자연사도 죽어요?
아, 뭐야, 그게.
다 죽은 거지. 죽었는데. 누구네 팀이지? 남친네 팀 아니야?
우리 팀인데?
아, 너네 집 죽으면 어떡해.
자연, 자연사요? 자연사도 죽는 거예요?
어. 아, 당연히 죽는 거지. 죽은 건데.
<laughs> 당황. 뭐 어쩔 수 없지요, 뭐. 왜, 왜 미리 말 안 해줬어요?
아,
아니, 미리 말해야지. 그 당연한 거지. 그걸 왜 말.
<clears throat> 아닐 수도 있지 뭐.
한 대 쳐가지고, 그럼 술래 한 대 쳐가지고 자연사 하면 그건 뭐 자연사 하면 사는 건 아니잖아.
그러네.
어, 뭐야?
근데 술래, 술래도 죽으면 못 찾아?
또. 뭐야, 멈췄어, 마크.
글쎄? 지금 마크 멈춘 거야?
나 안 맞췄는데?
어?
우리가 움직인 거는
근데 누가 누굴 죽였는지 그것도 다 떠요?
지금 채팅창.
크래쉬 떴어.
어, 난 되는데?
채팅 됐는데 나도?
뭐야?
어,
아, 진짜 잠깐만.
뭐야, 에버님 자연사 있는데?
어, 그러네. 우리 팀도.
어, 에버님 잘 살았어? 오케이. 아, 뭐야?
처표하면
아, 안돼, 안돼, 크래쉬. 아,
이렇게 어,
안돼, 안돼, 제발.
어, 어.
시간 없어. 아, 진짜 저 미치겠네. 이 변수가.
<laughs> 잘 되다가.
매연.
어,
여기 상자가 엄청 많아.
맞아. 다 털린 것 같아.
아, 남추구나.
아,
아, 남추구나.
네?
아니에요. 어, 저 상자다.